병역 박동현 배우님과 함께했습니다.
재현아! 박재현!
조명을 뚫고 아름다움이 배어나오고 있습니다. 채수빈 배우님이시죠? 네, 아우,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어딨어?
네, 수빈 씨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보십시오. 네, 표시해 놓은 곳, 네, 계단 조심하시고요. 네, 살짝 뒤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진행할게요. 정면 카메라 바라봐주세요. 왼쪽 카메라 바라봐 주십시오. 오른쪽 카메라 바라봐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수빈 씨 오늘은 네, 이렇게 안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 조심하시고요.
알았어. 잠깐만.